먼저 22평형 9억에서 10억, 25평형이 10억에서 11억 5천, 34평형 11억 9천에서 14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사당 롯데캐슬 골든포레 현재 급매 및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보유 중이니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대중교통으로 지하철 7호선 남성역과 숭실대 입구역을 이용할 수 있고 단지 앞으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 742번, 752번 외에도 마을버스 14번, 간선버스 15번, 20번 버스 등 다양한 버스 노선이 정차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단지 내 공원과 바로 연결되어 있고 외에도 주변으로 공원이 많이 위치하고 있는 친환경 에코단지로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중앙대학교 병원을 비롯해 대형 전통시장 그리고 이수, 사당 상권은 물론 숭실대학교 근처 대학가 상권을 모두 이용할 수 있어 인프라도 튼튼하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사당 롯데캐슬 골든포레는 신남성 초등학교를 비롯해 상도중, 상현중, 사당중 등 다양한 학군이 분포되어 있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사당 롯데캐슬 골든포레는 숲이 바로 옆에 있는 쾌적한 숲세권 단지로 최고의 조망을 자랑합니다. 특히나 서울 시내에서 몇 번째 안에 드는 빼어난 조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야가 시원하고 좋습니다. 또한 서울 중심의 사통팔달 위치에 있어서 승용차로 이동이 편리한 쾌소 교통망이며 대중교통 이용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가깝고 상도중학교는 동작구에서 상위권에 속하는 학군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녹음이 짙어지는 초여름의 문턱 6월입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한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